안녕하세요. 부산에서 오신 손님. 자, 1번. 자, 1번은 이렇게 1번 발 4번 하는 거예요. 1번 1번, 1번 2번, 1번 3번, 1번 4번. 그 다음에 이제 2번 했어요. 8번까지만 잘해도 돼요. 2번 1번, 요 손으로 <clears throat> 2번 2번. 또 요 손도 놀고 있잖아요. 그러면은 또 요 손으로도 또 2번. 그러면 또 애인이 4명이니까 또 요것도 2번 골고루. 자, 3번. 3번도 오른손으로 3번. 그죠? 그리고 또 왼손으로 3번. 어제 부산에서 오신 우리 손 학생분 이렇게 그래서 또 들어주고 3번. 이번에 오른손으로 3번. 오른손 3번 들어주고 마지막으로 왼손 이렇게. 요거만 그러니까 처음에 부킹할 때 이렇게 시작하는 게 좋아요. 그럼 여자가 힘드니까 요쯤에서 4번, 4번. 자, 요거를 이용한 3, 1, 2, 3번을 이용한 손기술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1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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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번 4번 했죠. 자, 2번 가운데 들어와서 2번 이렇게, 그죠? 이렇게 또 가운데 들어와서 2번 2번이니까 요번에 또 2번 이런 식으로. 자, 3번, 자, 3번. 아까 3번 4번 했죠. 또 다시 3번. 또 가운데 3번 또 들어왔죠. 연달아 아까 똑같아요. 하는 법은 3번, 다시 한번 3번, 또 3번. 아까 3번 4번 했으니까 이번에도 3번을 4번 한번 해보겠습니다. 3번 3번 했어요. 마지막 3번 이소령 3번, 다시 3번. 자, 여기서 4번 끝나면 4번 했죠? 4번 하는 거야. 이렇게 4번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풀 수가 있어서 마무리는 원턴 해주면 좋아요. 이렇게 원턴, 이런 식으로 원턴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춤을 끝나 그만하고 싶다 그러면은 6번 발 배웠죠? 아니 5번 발, 5번 발 이런 식으로 5번 발. 그래서 또 5번으로 감아주고 다시 또 5번으로 풀어서 이제 6번 들어가도 되고. 그래서 기본 어제 12개 했는데 여기까지 제 참고 유튜브 자주 보신다니까 나머지는 이제 5번부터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